아, 여러분 자신 한 사람 한 사람은 정말 하나님 앞에 너무나 소중한 하나님의 꿈입니다. 어, 여러분 앞에 설 때마다 제가 때로는 담대함이 아주 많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만 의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 제 안에 제가 다 하지 못한 제 마음들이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만나지기를 원합니다. 어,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에돔의 남은 자를 어디가 사실은 어, 저희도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렇게 긴 말씀을 저 글자 안으로 다 <laughs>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야 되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글자를 최대한 줄여서 <laughs> 저렇게 이제 저희 표현을 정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제 이천십육 년도와 이천십칠 년도의 차이가 무엇인가 제 마음에 감동을 주셨는데, 이천십육 년도와 이천십칠 년도의 차이는 사실 일 년의 간격밖에 되지 않지만, 어, 그 차이는 엄청난 차이로, 어, 벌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어, 십 년의 시간이 이천십칠 년도 안에 십 년의 시간만큼의 준비된 자가 있을 것이고 십 년의 시간만큼 이제 흑과 백으로 갈라진다. 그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은혜를 사모하고 가는 자에게는, 어, 속력이 붙을 것이고, 그리고 무언가 자꾸 영적인 것을 놓치고 자꾸 빠뜨리는 그러한 사람은 그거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엄청난 누적된 그런 결과를 만나게 된다는 그런 감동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는 저와 여러분이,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정말 남은 자요, 하나님 앞에 그 사명 앞에 부르심을 받은 자로 여러분 주님 앞에 서게 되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아, 한 일 년 동안에 여러분은 굉장히 큰 믿음으로 준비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방향성을, 본질을 강조하잖아요. 방향성과 본질이 우리가 그것을 향할 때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게 뭐냐면, 주님 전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말 아주 소극적인 그러한 고백이 아니라 전적인 온전한 갈망의 의지로서 고백하는, 어, 그종, 그런 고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러한 고백 가운데 온 저와 여러분, 또 우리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그동안 다루어 오셨습니다. 그래서 뭐 많은 연약한 부분에 정말 넘어짐이 있었고, 그리고 많은 이런 부딪힘이 있었고, 좌충우돌 뭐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공동체 안에서 목사님이 설교 제목으로 교회는 공사 중 뭐 이런 말씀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공동체가 하나로 정말 하나님 앞에 비전 앞에 함께 서기까지는 정말로 이러한 다루심의 과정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기 선교를 이렇게 나가는 분들을 보면 함께 합숙하고 훈련을 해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나라 안에서 외국으로 이제 이렇게 선교를 나가는 그 단기 팀들이 또는 뭐 일 년 미만의 팀들이 함께 이렇게 합숙하면서 훈련할 장소가 별로 없습니다. 고정적으로 사실은 뭐 이틀, 삼 일씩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예배 훈련, 또 기도 훈련, 또 함께 공동체 훈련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훈련들을 하지 못한 상태에 그러한 상태에서 이제 선교를 나가게 되면 많은 순간 그 인간적인 마음과 인간적인 마음이 부딪히면서 팀워크가 깨집니다. 왜냐하면 자아를 부인하는 훈련을 공동체 안에서 해야 되거든요. 자기 생각을 내려놓는 훈련을 공동체 안에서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다루심을 꼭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공동체 훈련만큼 사실 우리를 다듬을 수 있는 훈련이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교팀들은 공동체 훈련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어 제가 이 도시를 꿈꾸고 하나님 앞에 이 도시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마음의 선교센터 같은 거를 하나 우리가 지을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래서 예배훈련과 공동체 훈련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어딘가에서 이렇게 신청해서 우리 팀이 이십 명입니다. 이십 명이 이제 삼 개월 후에 선교를 나갈 건데 우리가 삼 개월 동안에 이제 이 팀워크 훈련이 필요합니다. 라고 했을 때 그 삼 개월 동안 이제 들어와서 이제 훈련할 수 있는, 어, 한 달 동안 훈련할 수 있는 뭐 이러한, 어, 그런 예배 장소와, 어, 그런 이제 함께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이렇게 훈련할 수 있도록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교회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제가 했습니다. 어, 우리 안에서 남아있는 하나님께 정복되지 않은 영역, 우리의 성품과 인격 가운데 또 그 밖에 어떤 기질 가운데 우리 다듬어져야 될 영역들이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거든요. 그러한 것들이. 그것이 서로 사랑하지 못하게 하거든요. 서로 감싸지 못하게 하고 생명으로 함께 가지 못하도록 너도 망하고 나도 망하고 이러한 역사를 하는 것이 사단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그 사건 속에서 상황 속에서 그 우리 안에 드러나는 이러한 본질적인 그러한 육성들을 우리가 제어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훨씬 더 강력한 하나님의 군대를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공동체도 훈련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교회는 그런 훈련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스탠바이 하고 있다가 정말 어, 강력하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그런 우리 공동체 가족들이 들어온다. 그럼 여러분 아주 납작 엎드려서 여러분 자신을 죽기까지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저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모스를 일 장부터 이제 구 장까지 쭉 훑어보면서 이게 아모스 선지자가 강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사랑을 가지셨고, 그리고 이 공의의 하나님, 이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진리 안에서 우리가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공의의 하나님을 선포한 선지자 이 아모스는요, 이 아모스란 이름은 뭐냐면 무거운 짐을 진 자입니다. 아모스서를 읽어보면 아모스 선지자의 그 이름만큼 그의 사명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우리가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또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 아모스는요, 북이스라엘을 향하여 멸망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고요. 이 아모스 선지자에게 보여준 다섯 가지 환상이 아모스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의 멸망 과정과 그리고 멸망 이후 그 참상에 대해서 여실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환상은요, 하나님께서 거듭 심판을 경고하는 장면들입니다. 그리고 회개를 촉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이것을 거부하고 이것을 거부하고 그리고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예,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아모스 선지자의 중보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아모스 선지자가 북이스라엘의 심판이 확장, 확정되어 있는 이 심판이 계속 전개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요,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북이스라엘의 이 심판을 이제 하나님 앞에 안타까워하면서 중보기도하는 장면이 두 차례에 걸쳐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에 걸쳐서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돌이키고 심판을 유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보기도의 힘은 참으로 놀랐습니다. 제가 요번에 어, 우리 성회에서 이제 간증한 어떤 이제 선교사님, 전도사님이 계셨거든요. 근데 그 전도사님이 어, 간증하는데 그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박사과정을 공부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영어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큰 거예요. 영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어, 그래서 담당 교수하고 미팅이 잡혀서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주고받고 이렇게 에, 논문을 써기, 쓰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영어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막 부담이 큰 거예요. 그런데 어, 정말 자신이 중보의 힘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날 하나님께서 막 기름 부어주시면요, 생각나지 않는 적절한 단어들이 막 떠오른대요. 그래서 평소에 나의 실력을 내가 아는데 너무너무 말이 잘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나 그 교수님의 이야기가 너무 잘 이해가 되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볼 때, 아, 내가 지금 중보의 힘을 이렇게 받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하여튼 중보의 힘은 대단합니다. 우리가 아모스 칠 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 칠 장 일 절부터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다섯 가지 환상이 이 칠 장에 나와 있는데요. 칠, 팔 장에 나와 있는데 지금 첫 번째 환상이 뭐냐면 황충이 나오는 환상입니다. 근데 이 환상 가운데 이제 이 절에 보면 이제 아모스 선지자가 이제 하나님 앞에 청컨대 사하소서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죠. 우리 칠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에 풀이 다시 움돋지 시작할 때 주께서 황충을 지으심에 황충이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가로되 주 여호와여 청컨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가라사대 이것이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보세요. 청컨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라고 중보를 하니까 이제 주님께서 이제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가라사대. 자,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결과를 즉시로 눈으로 보지 못하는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중보할 때 그 힘이 들어옵니다. 제가 너무나 사실 저를 위해서 기도할 사람이 별로 없었죠, 제가. 근데 제가 너무나 이렇게 마귀 역사가 강력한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렇게 걸어가는데 제가 너무나 이제 힘들어서 막 지쳐 있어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 제가 어, 너무너무 이 마음이 파리하고 영혼이 파리한 가운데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마음에 힘이 들어오는 거예요. 마치 금식을 오래 하다가 우리가 정말 이렇게 시원하게 냉수를 마시고 죽을 한 그릇 먹으면 그 눈이 선명해지고 시력이 회복되는 것처럼 마음에 힘이 들어오는 것처럼 이렇게 마음에 힘이 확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그때 하나님께서 뭘 깨닫게 했냐면 누군가 지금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이것을 제가 깨닫는 순간 제가 얼마나 진짜 눈물이 났는지 몰라요. 여러분이 지쳐서 내가 조금 더 움직일 수 없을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일 때 여러분을 위해서 누군가는 기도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멘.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손길이 항상 여러분 주변에 있는 거예요. 그것을 생각할 때 이 중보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모릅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이 또 뜻을 돌이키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우리 같이, 아, 사 절부터 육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이에 내가 가로되 주 여호와여 청컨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가라사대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이 심판의 여정이 그 이후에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예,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뜻을 두 번이나 돌이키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극도로 타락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직도 멸망치 않고 존재하고 있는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 사랑 때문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렇게 오랫동안 선지자들이 예수님 부활 이후에 그렇게 외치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아직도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심판을 계속 미루고 오신 이러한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한 사람도 멸망치 않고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 앞에 구원을 얻기를 간절히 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미 심판받아야 할 마땅한 우리가 아직 살아있는 이유는 우리 중 누구 한 사람이라도 멸망당하지 않고 회개하여 구원을 얻도록 최후 심판을 하나님께서 계속 유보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물과 피를 다 쏟아 우리의 죄를 사했건만 이 사랑을 외면하고 지금도 아직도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온 인류를 향해 내가 이 땅에 심판하러 올 것이다. 그날은 긍휼과 자비가 없을 것이다 라고, 그러니 지금 너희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라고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한동안 우리 집사님들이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 찬양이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여호와께 돌아가자. 아니 내가 지금 하나님 오늘 주님 앞에서 예배드리고 있잖아요. 아니 하나님 오늘 제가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제가 오늘 기도했잖아요. 이것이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의 입술은 내게서 가까우나 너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주님이 아니고 우리는 종교적 어떤 행사로 일정을 잡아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만을 드리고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뜻으로 돌이킬 마음이 전혀 없고 여전히 하나님과 바알을 같이 사랑하면서 우리가 타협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 지금도 네가 내게도 돌아와야 된다 라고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거듭되는 회개의 촉구에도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습니다. 자, 이 모습이 정말로 안타깝게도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한 것이죠. 우리 아모스 사 장 육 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모스 사 장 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일을 한가하게 하며 너희 각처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든 성읍의 양식이 다 떨어지게 하셨는데도 그래도 주님 앞에 회개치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사 장 칠 절과 팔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에게 비를 멈추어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음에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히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추수 석 달 전에 비를 멈추어도 또 너희에게 마실 음료가 다 떨어져도 너희가 회개치 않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아모스 사 장 구 절도 보겠습니다. 내가 풍재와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팥종으로 너희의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나무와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풍재와 깜부기 팥종이 재앙으로 쳤어도 회개치 않고 주님께 돌아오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아모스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까지 이어집니다. 염병과 전쟁으로 생명을 빼앗겨도 너희가 회개치 않고 있다. 그리고 성읍들이 소돔과 고모라처럼 무너져도 너희가 전혀 회개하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하라. 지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모스는 이스라엘의 심판을 선언한 후에 애가를 지어 부릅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운명이 너무나 절망적이라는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모스가 절망을 강조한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처럼 돌이켜 살 길을 찾으라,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아모스는 아주 깊은 절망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꿈을 꿨습니다. 근데 그 꿈에서 안 좋은 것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안 좋은 것이 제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누군가의 것이었는데 그것을 이야기를 제가 전해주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지금 하나님 먼저 말씀하셨으니까 이것이 이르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말했습니다. 즉 여러분이 부정적인 꿈을 꾼 것은 그 부정적인 꿈대로 되, 되는 믿음을 가지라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것이 너에게 이르지 않도록 회개하고 기도하고 이것이 미치지 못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안 좋은 꿈을 꾸는 것 좋은 것입니다. 아멘. 부정적인 꿈을 꿔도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신 거예요. 왜요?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와 같은 일을 당하지 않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먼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보여주시고 그리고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을 마음으로 받아서 마음은 무척 무거운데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는 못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마음이 몹시 불안하고 지금 마음에 평강이 없는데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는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불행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보여주신 모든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죄악으로 인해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기도하고 회개할 기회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에게 너희가 당한 모든 일은 너희가 능히 감당할 수 있노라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여러분의 어려움들은 제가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일입니다. 감당할 수 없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참 많이 있었어요. 근데 지나나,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감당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감당하고 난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 무엇을 주시냐면 마음의 크기를 넓혀주시죠. 영성의 깊이를 깊게 해주시죠. 그래서 그릇을 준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당하는 게 참 복된 거예요. 여러분, 온실 속에서 찬바람 요만큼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면서 꽁꽁 에워싸서 아주 온실 속에 화초도 그렇게 키운다면 찬바람이 잠깐만 불어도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지금 여기 복도에 나와 있는 저 두 개의 식물이요, 그렇게 추위에 강한 식물이 결단코 아닙니다. 그, 그 저거는 이제 더운 데서 더 잘 자라고 물이 없을수록 잘 자라는 그런 식물이거든요. 그 조그만 잎이 이렇게 나무에 달린 거 여러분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보시죠? 저는 이것을 여기다 갖다 놔 때 염려했습니다. 이 잎이 두두두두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데 의외로 너무너무 겨울을 잘, 물론 겨울이 따뜻하긴 합니다. 근데 의외로 너무 잘 자라고 있는 거예요. 너무 싱싱하게 그대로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얘네들이 따뜻한 걸 좋아하는 애들인데 어떻게 이렇게 잘 버티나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더니 일찍 내놔서 적응시켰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얘기를 누가 했더라? 우리 김승희 집사님이 한 것 같은데 누가 저, 제 옆에서 그 얘기를 해준 거예요. 맞습니다. 우리가 적당히 어려움에 노출되고 고통에 노출되고 참을 만한 일에 노출되어야만 우리가 마지막 때 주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수수수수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믿음이 확 꺾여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을 땐 온 인류를 다 사랑할 것 같고 온 인류를 다 품을 것 같고 온 인류를 다 주께로 돌아오게 할 것 같은데, 그런데 그것이 거품이 싹 빠지고 우리의 마음에 믿음이 쪼그라들었을 때는 내 믿음도 내가 보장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견딜 만한 시간들을 주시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끝내 회개하지 않고 멸망에 이르게 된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타락의 심각성을 깨닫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으로 오늘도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아모스 구 장에는요, 하나님의 이제 놀라운 은혜가 또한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모스 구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모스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천막을 일으키고 그 틈을 막으며 그 퇴락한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저희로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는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아모스 구 장 십이 절은요, 개인적으로 우리 교회가 이제 개척을 할 당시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예배 시간에 우리 둘째 하온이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렇게 믿음 없는 하온이를 <laughs> 하나님께서 들어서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모스 구 장 십이 절을 개척할 때 말씀으로 붙잡고 우리가 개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절대 잊을 수 없는 말씀이죠. 이 아이는 아모스 구 장 십이 절의 내용을 전혀 몰랐습니다. 그리고 실제 그때의 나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쯤밖에 안 됐었기 때문에, 아, 오 학년이 아닌 것 같아요. 삼 학년쯤 됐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는 아모스 구 장 십이 절의 내용을 전혀 모릅니다. 그런데 아모스 구 장 십이 절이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십이 장을 이제 그 이후로 암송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천십칠 년도에 들어서는 이제 우리 교회에 이제 표를 하나 걸어야 되는 이제 그런 목사님 기도하는 가운데 제가 이제는 부르심 그리고 그 사명을 향해서 이제 이 말씀을 선포하고 우리가 함께 이것을 향해서 나아가야 될 것이라고 목사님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의 개인의 삶은 없습니다. 아멘이 너무 작아요. <laughs> 이제 여러분 개인의 삶은 없습니다. 우리는 부르심의 삶만, 삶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군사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개인적인 모든 훈련들은 바로 이날을 위해서 준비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에돔의 남은 자로 우리 자신이 먼저 설 것이며 우리 자신을 따라 남은 자를 세워갈 것입니다. 이제 이 사명을, 이제 이 교회가 개척할 때 주신 이 사명이 이천십칠 년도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을 때, 이 방향을 가졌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우리도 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일상적으로 여러분 예배 가운데 병자들이 치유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착잡하고 어두운 가운데 주님 앞에 나왔을지라도 여러분이 찬양하는 가운데 여러분이 섰을, 섰을 때 하나님께서 그 어둠을 만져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뿌리 뽑히지 못하고 그냥 껍데기만 잘라내고 껍데기만 잘라냈던 그러한 악들이 뿌리채 뽑혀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왜요? 강력한 기름 부으심이 임하길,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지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 일이 여러분과 제 삶 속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 하늘소망 공동체 안에 있는 여러분들, 지금까지 우리가 훈련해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진짜가 되기 위해서 지금까지 견디어 왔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이 해 안에 진짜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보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픈 사람을 보면 붙잡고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이 마음이 상한 자를 붙잡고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그 도구로 여러분 자신을 내어 드리세요. 여러분, 우리 자신의 생각은 필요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지와 뜻이 여러분을 이끌어 갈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에돔의 남은 자가 이제 하나님께서 이들을 얻게 하리라 하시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은 여러분의 것입니까? 아니죠. 여러분, 때로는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속한 자가 되기를 여러분 얼마나 갈망합니까? 그러면서도 내 안에 아직도 하나님께 반하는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영향을 받고 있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진노의 자녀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하는 그러한 마음의 자세들이 우리들 안에 아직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슬픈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애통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마음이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마음을 하나님 기뻐하세요. 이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로만 간다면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의 마음에 성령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내가 어느 만큼 가난한 자인지, 내가 어느 만큼 하나님의 은혜에 목마른 자이며, 내가 하나님의 생명에 어느 만큼 간절히 원하는 자인지 그 그릇의 크기만큼 하나님 성령을 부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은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에 흘러갈 것입니다. 그 성령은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갈 것입니다. 그 성령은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에 흘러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있어야 됩니다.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됩니다. 기름 부으심이 없이는 우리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가 없어요. 기름 부으심이 필요합니다. 가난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구하세요. 주님, 내게 기름 부어주소서. 하나님, 다윗의 집에 회복을 일으키시고 메시아 왕국을 일으키실 하나님, 이제 우리를 통해서 그 나라의 에돔의 남은 자도, 나는 정말 이스라엘의 대적, 대적자였는데, 그런데 하나님, 이 이스라엘의 대적자 중에서 에돔의 남은 자도 나를 열방 가운데 하나님 부르셨기 때문에 내가 주님 앞에 에돔의 남은 자입니다. 나를 불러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한 나를 통해서 열방의 에돔의 남은 자를 세우는 자로 주님 앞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하늘소망교회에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각 가정마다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로 하나님 이제 내가 그 사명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내가 군사로 주님 앞에 서겠습니다. 내 안에 치열한 영적 전쟁이 있었던 것만큼 나는 이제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자로 주님 앞에 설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주님의 권능이 흘러갈 것이며 나를 통해서 주님이 일하실 것입니다. 나는 오늘 꿈을 꿉니다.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실 그 일을, 주님께서 세우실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섯 가지의 회복에 대해 약속을 하십니다. 다윗 왕조의 회복, 그리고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신다는 회복, 그리고 풍성한 추수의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다시금 무너진 성읍을 재건하시는 약속을 주시죠. 그리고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 우리가 정착할 수 있는 그 약속을 주십니다. 이제 우리가 그 약속을 믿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서서 이제는 정말 하나님의 강력한 하나님의 군대로 우리가 주님 앞에 함께 서게 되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